생강을 씻어서 껍질을 벗겨서 이제 편으로 썰어서 편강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섞어서. 원래 껍질에가 영양소가 더 많다는데 이게 벗겨지면서 지저분하게 덜렁덜렁 따라다니니까 다 깠어요. 다 했다. 이제 요리를 이제 잘 해야지. 이쪽이 인기가 있잖아. 연예인 말고 뭐. 받쳐서 꼬실꼬실 물기를 빼서 이제 덮어야죠. 바구니에 받쳐놓은 거야. 내서 덮으려고 그래요. 지금 끓여내고 있습니다. 아, 생강이 지금 이제 끓고 있네요. 이제 이걸 건져낼 건데 향이 어마어마하게 진해요. 이게 토종이라 굉장히 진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까만 거는 뭐냐면 계피를 한 조각 넣었어요. 살짝 우러내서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물을 받아내고 이게 설탕을 글로 쓸란다 자막으로. 어, 이거 생강이 이 킬로그램였으니까 한 이 킬로그램 오백쯤? 이게 삼 킬로그램 설탕이니까 넉넉히. 이거 설탕은 얼마나 들어간 거예요?
설탕 이게 지금 이 킬로그램에서 생강 껍질 까고 해가지고 한 일 킬로그램 오백 정도 나왔거든요. 그러면 설탕을 많이 넣으면 또 이렇게 마지막에 해서 설탕 가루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조금 덜 넣어서 해도 되고, 그래서 저희는 한 설탕을 한 일 점 일 킬로그램 이백 정도 넣었는데요. 그거는 또 그 자기 먹는 단 걸 좋아하시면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 덜 넣으셔도 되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 설탕이 다 녹아서 설탕물이 자작하게 됐잖아요. 그러면 조금 센 불로 해서 좀 졸아질 때까지 끓이시는 게 좋아요.
시간이 많이 걸리겠네요.
시간이 좀 걸리겠지요.
아, 색깔이 정말 노래가지고 정말 맛깔스러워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는 이제 그 원래 계피 가루를 해서 섞은, 섞는 방법도 있고, 그런데 저희는 이제 한번 통계피를 삶을 때 넣어서 향을 조금 내봤거든요. 근데 먹으면, 먹어보면 이제 어떤지 알 것 같아요. 이건 이렇게 자작하게 끄, 끓, 저기 안 해도 자작하게 끓이시면서 많이 안 저으셔도 괜찮거든요.
음, 역시 선수십니다. 저도 할 줄 아는데 카메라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전문가를 불렀습니다. 저도 할 줄 알아요. 입으로만. 이제 끓어가지고 많이 쫄아가지고 불을 많이 약하게 했어요. 거의
이제 거의 해갖고 바삭바삭 소리가 나죠. 저을 때.
음, 과자 부스러지게 부스러지겠지.
음.
이제 부스러지겠네. 바삭바삭하면.
이제 이게 온기가 빠지고 마르면 이제 부서지죠.
잘 됐다. 성공이다. 역시 전문가의 손길.
이거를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젓지 않으면은 밑이 타가지고 그 우리 설탕 물들여 놓으면 노랗게 그 캐러멜 색깔까지 타죠. 그렇게 돼요. 빨리빨리 저어갖고 해야 돼요. 음.
배터리 없답니다. 배터리 다
이제, 이제 한번 여기다 먹어봐봐.
먹어보라고? 뜨거울 것 같은데?
바삭바삭해져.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 말라야 돼. 바삭바삭한데.
이제 거의 다 돼갖고, 어, 그래갖고 이제 거의 다 끝나서 이제 말려야 돼.
지금은 약간 날랑날랑해. 예, 말라야 돼. 음, 맛있다. 향이 진짜 진해서, 어, 세다 그것다.
불을, 불을 끕시다.
하루를 재워놨어도. 야, 조수 불 껐습니다. 이놈은 이제 말라져갖고.
이제 들어서, 어, 이제 들어서 저리 갖고 와서 말려야 돼.
이제 편으로 썰어서 뭐 재워놨던 그 물에다가 물을 조금 더 해가지고 계피, 이거는 치자, 노랗게 물 나오라고 치자 세 개 넣었어요. 팔팔 끓여서 이제 생강차 대신 이렇게 먹으려고요. 이렇게 생강차 물을 이렇게 따뜻하게 매일 마셔, 마셔주시면 뭐 감기 걱정은 없겠습니다. 이렇게 편강은 이렇게 유리병에 넣어서 몇 개씩 드시면 몸에도 좋고, 어, 감기 같은 건 걱정 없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